샬롬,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시편 백삼십이 편, 백삼십삼 편, 백삼십사 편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라는 주제입니다. 순례는 결국 뿌리를 찾는 여정입니다. 발걸음이 닿아야 할 곳은 자기 욕망을 세우는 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깃든 성소입니다. 안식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났지만 진짜 안식은 내가 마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공동체와 함께하는 언약 위에 있습니다. 본문 백삼십이 편 삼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성전을 향한 다윗의 근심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백향목 궁에 거하던 다윗은 하나님의 교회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을 슬프게 여겨 하나님을 위한 안식처를 마련하기 전에는 자거나 쉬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계획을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다윗의 몸에서 날 자를 통해 영원히 견고한 집을 지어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시인은 이 약속을 이루어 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삼십삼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향해 각처에서 올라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가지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광경이 어찌나 합당하고 아름다운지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임명되는 장면을 비유하여 노래합니다. 향기로운 기름을 머리에 붓자 기름이 하나님의 은혜의 중재자 아론의 흰 수염을 타고 내려가듯이 향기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에 흘러내립니다. 하나님의 백성 간에 참된 하나됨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향기로운 은혜가 가득합니다. 백삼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헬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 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이스라엘 무리의 모습을 헬몬산에 가득 내린 이슬이 하나님의 산 시온에도 풍성하게 내려 산이 싱싱하게 원기를 회복하는 모습에 비유합니다. 생명은 사랑으로 연합한 관계에서 나옵니다. 언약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율법에 순종하는 자만이 그 공동체 안에 거할 수 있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만 영생, 곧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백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순례를 마치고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한 순례자들이 성전뜰에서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성소를 향해 찬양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제사장의 지시에 따라 부르는 찬양은 참으로 장엄하고 영광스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인정받는 그곳에 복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언약 안에서 시작된 순례의 여정은 하나님 집에서 만난 형제들과 하나됨으로 꽃피우고 하나님 아버지를 찬미하고 높이는 것으로 완성됩니다. 사람의 수고를 넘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이 모든 것을 이끄셨고 돌보셨습니다. 영원토록 모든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